새해가 밝았습니다. 다들 어떤 계획 세우셨나요? 직장인 대상 한 조사에서는 새해 가장 이루고 싶은 계획 일 위가 자기계발이었는데요. 이 위, 삼 위는 바로 재무설계와 건강관리였습니다. 매년 세우는데 실천하긴 어려웠던 계획이라고요. 명사들의 목표 달성 비법 중 한 가지가 스스로 포기하지 않도록 목표 소문내기라던데요. 목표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앱 활용해보세요. 친구들이 댓글과 좋아요로 응원해주고 달성률 랭킹도 있어 본인의 의지를 더 불태울 수 있습니다. 목표 실천율이 낮아지면 알람도 오니 작심삼일 막아주겠죠? 요즘 공부의 트렌드는 게임하듯이 재밌게죠. 자기계발에서 빠지지 않는 영어 공부도 앱을 이용해보세요. 디자인부터 게임 앱처럼 생겨 따분한 공부 느낌 사라집니다. 새해에 빠질 수 없는 저축 계획. 주요 포털에서 제공하는 가계부 앱은 누구나 쉽게 작성할 수 있고 현금과 체크카드, 신용카드를 구분해 소비 패턴과 사용 액수를 알 수 있어 똑똑한 소비와 저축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. 신년 운동 계획, 헬스장 등록하고 못 가는 날이 더 많으셨다고요? 자투리 시간 활용해 단 몇 분씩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게 돕는 앱들이 있어 시간과 비용 부담 없어졌죠? 걷는 만큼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앱도 있으니 건강과 좋은 일, 올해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는 것은 어떨까요? 새해 대표 다짐 금연. 보건복지부가 만든 금연 길라잡이는 금연일지 기록뿐 아니라 금연 동지도 만날 수 있고요. 금연 전문가에게 금연 상담도 가능한데요. 금연 일수에 따라 군대처럼 계급이 올라가는 앱도 있어 이제 금연이 외로운 싸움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는 똑똑하고 재미있는 앱을 통해 새해 계획들 꼭 달성하세요.